안녕하세요. 일본 회사원 아재팬입니다. 후쿠오카 국제선의 피피라운지가 재오픈을 했습니다. 위치는 출국 수속을 밟으신 후 오십오 번 게이트 쪽으로 가시면 플리츠 플리츠 매장 바로 옆에서 들어가는 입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새롭게 오픈한 만큼 넓은 개인 좌석이 약 오십 석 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사, 팩스, 프린트가 가능한 비즈니스룸도 준비되어 있고 개인 좌석에는 백십 볼트로 사용한 콘센트까지 준비되어 있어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차가운 음료로는 주스와 화이트와인, 우롱차 등이 준비되어 있고 기린의 이치방 시보리 생맥주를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습니다. 음식은 익힌 야채, 식빵과 잼, 야끼소바와 미트볼, 그리고 카레와 흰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후쿠오카산 사케, 소주, 위스키, 레드와인, 보드카 등 다양한 술도 함께 마실 수 있습니다. 지친 여행의 끝, 라운지에서 가볍게 휴식을 취하고 출국하시는 건 어떨지 라운지 방문을 추천드립니다.